탈모에서 벗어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BEST 5. 탈모란 신체의 털, 그 중에서도 특히 머리카락이 빠지는 증상을 말합니다. 모낭세포가 완전히 파괴되어 더 이상 머리카락이 자라날 가능성이 없고 이마선이 후퇴하여 외형상 정상인과 뚜렷이 구분이 가능할 때에는 대머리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예방하기 위한 여러가지 방법이 존재하는데 실질적으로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 방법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5위. 각종 항산화 영양제와 두피 마사지 및 생활 습관 개선. 탈모에는 많은 요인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유전에 의한 탈모와 생활 환경이나 스트레스에 의한 후천성 탈모가 있다고 합니다. 후천성 탈모의 경우 사전에 비타민C와 같이 강력한 항산화제 등을 대량으로 복용하며 마사지를 받거나 심신 안정을 위해 노력하면 탈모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나쁜 생활 패턴 개선과 금주와 금연도 좋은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탈모의 시기를 늦춰줄 수 있습니다. 4위. 비오틴 복용. 비오틴은 모발에 존재하는 중요한 단백질인 케라틴의 구조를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비오틴을 함유한 보충제를 사용한 여성들은 빠른 모발 성장과 탈모 방지 효과가 높았다고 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성장 속도가 빨라지며 탈모량이 줄어들지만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라고 합니다. 3위. 미녹시딜 성분 약품 사용. 국내에서는 로게인, 마이녹실 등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먹는 약들의 부작용이 걱정되는 분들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먹는 약에 비해 효과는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약효는 모발 굵기 증가와 M자 부분의 잔털을 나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성은 남성과 같이 탈모 치료에 특별한 효능을 지닌 약이 없으므로 주로 미녹시딜 성분의 약을 추천합니다. 2위. 프로페시아와 아보다트 복용.
프로페시아와 아보다트는 현재 실질적으로 탈모에 효과가 있는 의약품으로 처방전이 필요합니다. 탈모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대사 과정을 거칠 때 DHT를 만드는데 DHT가 모낭을 공격해서 탈모가 일어납니다. 이런 기전을 억제해 탈모를 방지하고 모발을 풍성하게 해줍니다. 프로페시아보다 아보다트가 좀 더 강력한 효과를 가진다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기부전과 정자수 감소 등의 부작용이 있으므로 전문의와 상의 후 복용을 권장합니다. 1위. 모발 이식. 후두부의 공여부 모발의 뿌리인 모낭을 채취하여 이마나 정수리, 눈썹, 음모와 같이 수혜부에 옮겨 심는 시술입니다. 따라서 엄밀히 말하자면 모낭 이식술이 정확한 명칭입니다. 사람에 따라 편차가 있겠지만 1인당 최대 7번까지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으나 일반적으로 한 번에서 끝내거나 생착 실패, 밀도 보강 등의 사유로 2차 정도까지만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이마저도 남아있는 모발이 풍부할 경우의 이야기입니다. 탈모는 황폐해진 머리선이 되돌아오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모발 이식이 현 시점에서 거의 유일한 탈모 치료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 여유 모발이 아주 풍부하고 여러 번 실시해서 모발이 모낭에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는 가정하에 말입니다. 아직까지는 탈모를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본격적인 탈모가 일어나기 전에 이런 방법들로 탈모 관리를 한다면 보다 오래 풍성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지지만 부작용과 막대한 비용 등은 앞으로 해결해야 할 숙제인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